금연친구와 함께하는 좋은 습관 오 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식사 후에 자리에 바로 앉거나 눕는 거는 비, 복부 비만의 지름길이죠. 네, 그래서 식사 후에는 가볍게 이십 분 정도 산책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. 그렇지 못하는 상황일 때 실내에서 또는, 어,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우선 몸을 바르게 세우실 거고요. 두 다리 간격 골반 넓이만큼 살짝 벌려주실 거예요. 네, 손은 허리에 먼저 올려놓으셔서 어깨를 뒤쪽으로 활짝 열어주시고 몸을 넓게 쓰셔야지 음식물이 편하게 빠르게 내려가도록 하겠죠. 네, 갈비뼈 살짝 모아주시고 배꼽 당겨 꼬리뼈는 바닥으로 잘 끌어내려, 끌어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요. 자, 우리 몸을 앞으로 내려올 거예요. 엉덩이 밀리지 않도록 앞으로 구십 도 양쪽 종아리 길게 늘리면서 고개를 들고 등을 펴서 위로 올라오시고요. 다시 복부를 당기면서 몸을 더 길게 늘려서 내려가실 거예요. 고개 들고 등을 펴셔서 위로 올라오세요. 이제는 이 손바닥 넓은 면을 허리 뒤쪽을 받쳐주시고요. 손을 앞쪽으로 밀어내실 때 어깨와 머리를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턱을 먼저 당긴 상태에서 상체를 일으켜 주시고요. 다시 손으로 앞으로 골반 뒤쪽을 지그시 밀어냅니다. 이후에 고개를 뒤로 툭 떨궈주시고 턱을 당기시고 올라오시면 되세요. 자, 손 허리에다 다시 올라가셔서 우리 골반을 왼쪽으로 한번 쭉 밀어내실 거예요. 올라오셔서 반대쪽으로 쭉 밀어보시고 한 번 더 밀어내보고요. 네, 반대쪽으로도 밀어내세요. 자, 이 동작들을 이어서 가실게요. 앞쪽으로 먼저 한번 쭉 미셨다가 우리 왼쪽으로 가요. 그리고 배꼽 당기시고 뒤로 반대쪽으로 내 몸의 중심이 되는 골반 부드럽게 풀어주실 거고요. 다시 반대쪽으로도, 자, 반대쪽으로도 우리 원을 두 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자, 몸을 바르게 세워보실 거예요. 이제 음, 복부의 운동을 대시, 어, 복부의 운동을 하시면서요, 팔다리를 멀리 보내시면서 혈액순환 잘 될 수 있는, 소화가 잘 되는 운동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을 허리에다가 두셔서 오른발을 앞쪽에다가 한 발 두시고요. 자, 요 오른쪽 다리를 무릎을 접으셔서 배꼽 앞에까지 끌어올리세요. 내려놓고, 네, 당겨보고 내려놓을 때 발가락 끝만 터치를 하실 거예요. 네, 저는 잠깐 옆쪽으로 몸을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시 안쪽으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주시고요. 자, 무릎을 접으셔서 올라와서 다섯 번 갈게요. 하나, 터치, 둘, 터치, 셋, 터치, 넷, 터치, 다섯, 터치. 네, 자, 이번에는 그 다리를요, 옆쪽으로 두실 거예요.
무릎을 옆쪽으로 접어 올리실 건데 똑같이 높이는 골반 높이까지만 올라오겠습니다. 무릎 접어서 올라오시고 터치, 둘, 터치, 셋, 넷, 다섯, 터치. 네, 오른발을 뒤쪽으로 한 발 보내주실 거예요. 바닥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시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턴아웃 뒤쪽으로 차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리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쪽 다리 한번 가볼게요. 자, 왼다리가 앞으로 오실 거예요. 오른발로 중심 잘 잡으시고 올라옵니다. 다섯 개. 하나, 터치, 둘, 셋, 넷, 다섯, 터치. 자, 바깥쪽으로 두세요. 옆쪽으로 골반 열어 올릴게요. 갑니다. 하나, 터치, 둘, 셋, 넷, 다섯. 네. 자, 요 다리 뒤로 한번 보내볼게요. 이번에도 제가 옆으로 살짝 돌려서, 네. 자, 뒤쪽에 있습니다. 발 들어 올리시고 턴아웃. 뒤로 갑니다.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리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두 다리 넓이를 좀 넓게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어깨 높이만큼 팔을 한번 들어보시고요. 호흡을 마시고 손을 양쪽으로 멀리 보내듯 구십 도까지 내려오세요. 네, 오른손을 왼쪽 발 쪽으로 터치하실 거예요. 반대쪽 갑니다. 터치. 반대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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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무릎을 펴는 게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가볍게 접어서 움직여 주시고요. 두 번 더 갈게요. 하나, 둘, 네. 자리에서 올라오시고 두 손 다시 허리로 가져가실게요. 양쪽 종아리 똑같이 무게를 실어주실 거고요. 호흡 마시고 키가 위로 커지시고 앞쪽으로 몸을 깊게 내려오세요. 종아리 양쪽 정리하신 다음 고개 들고 등을 펴서 올라오세요. 자, 두 다리 천천히 만나볼 거예요. 네, 자, 한 발로 잠시 멈추면서 상체를 열고 등을 길게 늘려낼 건데요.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한번 보내볼까요? 네, 두 손으로 어깨를 뒤쪽으로 열어내시고 왼손을 위로 쭉 뻗으세요. 손끝이 하늘 향해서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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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요. 하나, 둘, 셋. 손 내려주시고 다리 풀어주시고요. 반대쪽, 왼쪽. 가슴을 뒤쪽으로 활짝 열어보신 다음 오른손 위로 하나, 둘, 셋. 팔 내려주시고 다리 풀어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분 좋은 운동 습관 오늘도 해내실 수 있습니다. 금연 화이팅!